안녕하세요, 산야초나라입니다. 산에 들어왔는데 요즘 한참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이쪽 주위에도 참 많이 이렇게 붉은색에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꽃의 모습이고, 이 옆에는 이렇게 또 대 올라오기 전에 순들도 이렇게 있습니다. 산에서 주로 자생을 하는 토종 엉겅퀴입니다. 참 많이도 이렇게 나 있습니다. 여기도, 여기도, 여기는 이제 까치 수염이 이렇게 꽃을 또 피우고 있습니다. 사포닌이 풍부해서 이렇게 생으로 먹기도 하고 약재로 달여서 복용하기도 합니다. 이제 이것은 엉겅퀴가 이제 꽃이 지고 열매 씨앗들이 달려서 이렇게 휘날리고 있습니다. 이제 이 씨앗들 번식하라고 이런 열매 씨앗 있는 그런 부분들은 채취하지 않고 놔두고 참 많습니다. 이것 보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엉겅퀴는 이렇게 자주색으로 이렇게 붉게 하늘을 향해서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만져보면은 끈적끈적합니다. 또 이게 흰 즙이 물씬 나옵니다. 가시가 달려있는 해서 어린 순일 때는 이 데쳐서 나물로 해서 먹고 가시나물이라고도 하고, 이 엉겅퀴는 꽃이 필 때 봉오리는 튀김 같은 거 해서 먹기도 하고 전초를 약재로 사용합니다. 채취하는 시기는 사철 수시로 채취를 합니다. 이 엉겅퀴에는 함유하고 있는 실리마린 성분과 에피게닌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 꽃이 필 때는 실리마린 성분이 꽃에가 가장 좋습니다. 해서 지상부를 채취해서 말려가지고 10 내지 15g을 달여서 복용합니다. 또한 뿌리 같은 경우는 가을, 겨울 그때쯤 돼서 지상부가 시들었을 때 약성이 뿌리에 저장될 때 그 뿌리는 채취해서 말려가지고 1일 10 내지 15g 달여서 차처럼 복용하고 또 담금술을 담아 먹기도 합니다. 이처럼 이 엉겅퀴는 참 이렇게 많이도 피어 있습니다. 봄철에 부드러울 때는 나물로, 또 전초는 약재로, 차로, 담금술로 담아 먹고, 또한 이것처럼 이제 꽃이 지고 열매 씨앗들이 달려서 휘날리고 있습니다. 이때는 이것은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이거 하얀 이 부분, 솜털 같은 이 부분은 이 제거를 하고 이 채취를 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함께 달여서 먹으면은 위장장애를 일으킬 수 있으니까 채취를 하지 않고, 또 이 번식, 퍼지라고 이렇게 열매 씨앗이 달린 것들은 채취를 않고 그대로 둡니다. 또 이 옆에는요, 까치 수염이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꽃도 참 예쁘게 피우고 있습니다. 까치 수염은 어린 순일 때는 사포닌 성분이 풍부해 가지고 생으로 먹기도 하고, 또 말려 가지고 달여서 약으로 복용하기도 하는 까치 수염도 있습니다. 이거 좀 채취해 가야 쓰겠습니다. 번식할 것은 놔두고 이렇게 꽃핀 것만 이렇게 채취를 하고, 참 많습니다. 그리고 퍼져서 번식할 것은 이렇게 놔두고, 이것은 벌레가 달라붙어 있으니까 그냥 놔두고 채취 한번 좀 모아야 쓰겠습니다. 아, 따끔거려. 아우, 이쪽에 것도 잘라놓은 것들 이렇게 채취한 것은 채취하고, 또 그냥 번식하라고 놔둘 것은 또 놔두고 그렇게 채취를 합니다. 번식할 것들은 놔두고 이렇게 좀 채취했습니다. 이거 엄마 해서 좀 다려 드려야 되겠습니다. 꽃도 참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엉겅퀴 꽃입니다. 꽃도 참 예쁩니다. 이렇게 꽃하고 꽃 봉오리는 이 만져보면은 아주 끈적끈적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산에서 자생하는 이 엉겅퀴는 이 토종 엉겅퀴이고, 꽃필 때는 하늘을 향해서 꽃을 피우고, 물가에서 자생하는 그 지느러미 엉겅퀴는 줄기대가 지느러미처럼 달려서 끝에 가시가 달려 있고, 또 큰 엉겅퀴는 2배, 3배 더 크죠. 그 큰 엉겅퀴는 벼가 익으면 고개를 숙이듯이 꽃을 피웁니다. 이 엉겅퀴하고 큰 엉겅퀴는 한방에서는 대계라고 해서 같이 식용, 약용하고, 엉겅퀴하고 큰 엉겅퀴는 다년생입니다. 여러 해 살이 풀입니다. 헌데 물가에 자생하는 지느러미 엉겅퀴는 두 해 살이 풀입니다. 한두 해 살이 풀이기 때문에 이렇게 지느러미 엉겅퀴는 이 엉겅퀴나 또 큰 엉겅퀴처럼 다년생이 아니라는 점 참고하시고, 이 엉겅퀴 채취 시기는 사철 수시로 채취합니다. 이처럼 꽃필 때는 지상부를, 또 지상부가 시들었을 때 그때는 뿌리의 약성이 저장된 때는 그때 뿌리를 주 약재로 사용을 하고, 요즘 이렇게 산에서 엉겅퀴 참 보기 귀한데 이렇게 한 군데 이렇게 나면은 해년마다 번식해 가지고 이렇게 또 많은 자리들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또 발품을 많이 팔고 해야 이렇게 또 보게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 엉겅퀴도 이렇게 제철이 있죠. 이렇게 꽃 필 때 이제 또 꽃이 지고 그러면은 꽃 피기 전에 이렇게 지상부를 사용을 하죠. 이 엉겅퀴는 이 지상부를 채취해 가지고 말려 가지고 말린 것 1일 10 내지 15g을 달여서 복용하고, 헌데 허준의 동의보감, 이 앞전 영상에서 설명한 것처럼 허준의 동의보감이 완성된 게 1610년입니다. 그러면 그때 당시에는 지금으로부터 한 400년 전 이상이 되니까 그때는 지금보다는 체격이 좋고, 지금 요즘 사람들은 또 체격도 커지고 또 좋은 거 먹는 것도 많이 먹고 하기 때문에 허준의 동의보감 기록은 그 기준으로 삼고, 요즘에는 조금 더 첨가해서 사용하기도 하는, 그렇게 얘기하는 학자들도 다수입니다.
대략적으로 보통 이렇게 가정에 이 약초 이것 저울은 대부분 없을 겁니다. 한데 10 내지 15g, 예를 들어 10 내지 20g 정도면 사람 손저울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손으로 그냥 말린 거 한 줌 정도, 한 줌 반 정도, 또 20 내지 30g 정도면은 보통 한 줌 반 내지는 두 줌 정도를 사용하는 것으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 엉겅퀴에 함유되어 있는 실리마린 성분은 특히 간 건강에 좋습니다. 간세포, 또한 에피게닌 성분은 이 연골을 보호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엉겅퀴는 간에도 좋고 허리, 무릎, 관절 등 통증 치료에도 탁월한 효능이 있고 또 혈액순환이라든가 다양한 효능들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엉겅퀴는 이 해년마다 난 자리에서는 이 씨앗 떨어지게 번식되게 남겨두고 또 한 번 난 자리는 이렇게 채취를 일부 해도 그 다음에 또 많이 번식을 합니다. 근데 이제 주위에서 참 보기가 귀하죠. 있는 데만 주로 이렇게 있는 것, 그것도 발품 팔아야 되고, 또한 외국에서는 밀크 시슬이라고 해서 서양 엉겅퀴를 약으로 제조해서 판매하기도 하죠. 근데 이제 서양 엉겅퀴는, 우리나라 이렇게 엉겅퀴는 가시들이 많죠. 근데 서양 엉겅퀴, 그 밀크 시슬이라고 하는 서양 엉겅퀴는 가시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이 엉겅퀴는 잎에가 무늬가 없는데 서양 엉겅퀴는 잎에가 무늬들이 있는 것이 다른 점입니다. 그거 볼 때 그때 또 설명드리기로 하고, 서양 엉겅퀴 밀크 시슬은 밀크, 우유즙이 나온다 해서 milk thistle 하면은 엉겅퀴를 뜻합니다. 그래서 milk thistle이라고 합니다. 그 점 참고하시고, 약초들 중에서 자연이 주는 선물 중에서 엉겅퀴 같은 경우도 참 좋은 약재이죠. 엉겅퀴였습니다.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이제 이 엉겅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벌써 꽃이 지고 씨앗이 날리고 있습니다. 이런 것은 채취를 하지 않고 더 번식하라고 이렇게 씨앗 좀 뿌려줍니다.
이쪽에도 이런 것도, 이런 것은 채취하지 않고 이제 씨앗 번식하라고. 그리고 이렇게 이 솜털 같은 거 이런 것은 이렇게 식용을 하지 않습니다. 위장장애를 일으킬 수 있으니까 이런 것은 채취하지 않습니다. 사용하지 않습니다. 씨앗 날리라고 이렇게 합니다. 이거 엉겅퀴 씨앗들입니다. 이제 씨앗이 퍼지고 있네. 이렇게 엉겅퀴 채취하고 찍고 설명하고 나가는 길에 이렇게 이제 씨앗들 퍼지라고 털어주고 갑니다.